같은 날 세 개의 기록이 남았습니다. 하지만 모두 달랐습니다. 승정원 일기, 상께서 침전에 머무시다. 내명부 등록, 중전마마 왕께 나아가지 못하시다. 실록 초본, 이날 상께서는 정무를 보지 않으시다. 세 개의 기록, 같은 하루. 승정원은 왕의 행적만 보았습니다. 왕이 어디에 계셨는지만. 내명부는 중전의 감정을 보았습니다. 중전이 무엇을 드시지 못했는지까지. 실록은 국정의 공백을 보았습니다. 왕이 무엇을 하지 않으셨는지만. 어느 것이 진실일까요? 감정은 기록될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기록되지 않았다고 존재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. 기록 너머의 이야기, 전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궁중비사 인생극장.